일월이 거의 다 지나가는 시점에도 여전히 한국은 시끄러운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일본으로 유학이나 워홀, 취업을 준비하거나 이미 진행 중인 사람들 중에는 아예 일본에 정착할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일본에서 영구적으로 머물 수 있는 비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본에서 영구적으로 머물 수 있는 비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영주 비자, 일본에 무기한 거주할 수 있는 가장 일반적인 비자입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흔히 아는 영주권입니다. 영주권을 취득하면 직업, 활동 등에 제한이 없으며 비자 갱신도 필요가 없어집니다. 또한 국적은 유지할 수 있으며 일본을 장기간 떠나는 경우에만 재입국 허가가 필요한 정도입니다. 영주 비자를 얻을 수 있는 조건을 살펴보자면 일반적으로 십 년 이상 합법적으로 일본에 거주해야 하며 안정적인 소득과 세금 납부 기록이 필요합니다. 당연히 범죄 기록이 있으면 안 되고요. 그런데 십 년이라는 시간은 너무 길죠. 본인이 능력만 된다면 훨씬 더 빠르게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치 놀이공원의 패스트 트랙처럼요. 고도인재 비자라고 해서 일본 정부가 스펙과 능력이 뛰어난 외국 인재를 유치하기 위해 특정 조건을 충족하는 고학력, 고급 기술 또는 전문성이 있는 외국인에게 부여하는 것인데 일본 내에서 가장 획기적이고 빠른 영주권 획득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정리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평범한 외국인이 일반적인 방법으로 영주권 신청을 하려면 일본에서 십 년 이상 거주해야 합니다. 그러나 스펙과 능력이 뛰어난 외국인의 경우 고도인재 비자를 받는 순간 십 년 이상 거주해야 하는 조건 자체가 사라지게 됩니다. 즉 이미 출발선부터 확연한 차이가 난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혹시 불공평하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개쩐다고 느끼시나요? 아무튼 더 재밌는 건 고도인재 비자라는 것은 철저히 점수제로 운영되고 있고 그 점수라는 것은 학력, 연령, 연봉, 경력, 기타 가산점을 합산하여 산출된다고 합니다. 즉 점수가 부족하다면 고도인재 비자를 받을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커트라인이 칠십 점 이상이기 때문에 영 점부터 육십구 점까지는 절대로 고도인재 비자를 받을 수 없습니다. 결국 점수를 올리는 방법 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지금부터 고도인재 비자가 얼마나 사기 비자인지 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점수 팔십 점 이상을 먹고 시작한 사람은 일본에 일 년만 살아도 영주권 신청이 가능하고 점수가 칠십에서 칠십구 점인 사람은 삼 년간 일본에 살면서 칠십 점 이상 점수를 계속 유지해야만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안타깝게 점수가 팔십 점이 안 되더라도 삼 년만 일본에 살면 영주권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죠. 잘 생각해보세요. 영주권 신청 자격에는 보통 십 년 이상의 체류기간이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고도인재 비자, 그 중에서도 팔십 점이 넘는 고득점자라면 남들은 십 년 걸릴 거 일 년으로 단축시킬 수 있다, 그 말이 됩니다. 물론 일 년으로 단축 가능한 사람은 높은 포인트로 고도인재 비자를 받을 수 있는 능력자 분들에게만 한정된 얘기겠지만요. 포인트제 시스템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더 노골적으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누구는 일본 취업 비자 겨우 얻어서 십 년 동안 아둥바둥 버티면서 영주권을 얻는다고 하면, 누구는 머리가 좋아서 기술이 좋아서 등등의 이유로 처음부터 고도인재 비자로 시작한 다음에 짧으면 일 년, 길어봤자 삼 년이라는 시간으로 일본에서 영주권 신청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일 년 만에 영주권을 얻는 사람은 일반적인 사람보다 열 배나 빠른 속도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타이밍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취업 비자의 상위 호환에 해당하는 고도인재 비자는 어떻게 취득할 수 있는 걸까요? 받을 수 있는 대상을 살펴보자면 대학, 연구소 등에서 연구를 수행하거나 교육에 종사하는 고급 학술 연구가, 엔지니어, 아이티 전문가, 기술 분야에 종사하는 고급 전문 기술자, 일본 내 회사의 경영자 또는 고위 관리직에 역임하고 있는 고급 경영관리자가 있습니다. 고도인재 비자에서 대전제로 내걸고 있는 고급이라는 기준에 부합하려면 단순히 아이티 회사에서 근무하는 것만으로는 택도 없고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거나 혁신적인 제품, 기술 개발을 주도하는 역할을 맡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역량을 갖춰야만 고도인재 비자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하네요. 혜택은 파격적이지만 일정한 전문성과 소득 수준을 가진 사람들을 위해 설계된 만큼 되기가 쉽진 않아서 제가 함부로 감히 여러분 도전하세요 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고도인재 비자는 아니지만 일반적인 방법으로 영주권을 취득한 한국인 게스트가 제 영상에 출연해 주신 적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면 어느 정도는 참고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본에서 영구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그 두 번째 비자는 바로 특별 영주자입니다. 쉽게 말해 재일교포 및 그 후손에게만 부여된 특별한 지위로 사실상 일반 외국인이 얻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저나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평범한 한국인이라면 전혀 해당이 안 되는 사항일 겁니다. 그러니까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가볍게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는 하늘이 두 쪽 나더라도 얻을 수 없는 것이니까요. 어째서 우리는 특별 영주자가 될 수 없는지 혹은 재일교포가 정확히 어떤 건지 등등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이라면 제가 정리한 재일교포 관련 영상 일, 이 부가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면 훨씬 더 쉽게 이해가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정녕 이 방법 말고는 영주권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걸까요? 가령 나는 스펙과 능력이 뛰어난 고도인재도 아닐 뿐더러 십 년이라는 시간을 들여서 영주권도 딸 자신이 없다면 훨씬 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이 방법이 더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일단 말씀은 드려보겠습니다. 바로 결혼 비자입니다. 엄밀히 얘기하자면 결혼 비자에도 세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일본인과 결혼하는 것과 영주권을 취득한 일본인이 아닌 사람과 결혼하는 것과 재일교포와 같은 특별 영주권자와 결혼하는 것입니다. 세 가지 경우 다 결혼 비자 그리고 추후 영주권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정말로 결혼한 게 맞는지 연애할 때의 사진을 증명해야 한다든지 안정된 가정생활 및 경제력을 증명해야 한다든지 등등 여기서 다 열거할 수 없을 만큼 자잘한 사항이 엄청 많은데, 심지어 비자 신청할 땐 프라이버시 같은 건 뭐 거의 없을 정도로 이것저것 질문한다고 합니다. 비자를 위한 위장 결혼일 수도 있으니까요.
또한 결혼했다고 바로 영주권 신청이 되는 건 아니고 일본인 배우자와 결혼한 경우 일본에서 일 년 이상 결혼 비자로 체류해야 영주권 신청이 가능하다든가, 영주권자 배우자와 결혼한 경우 일본에서 삼 년 이상 결혼 비자로 체류해야 영주권 신청이 가능하다든지 배우자에 따라 최소한의 조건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도 체류 기간이 십 년이나 필요한 일반 영주권이랑 비교하면 이건 너무 쉽죠. 거의 뭐 고도인재 비자급입니다. 엄청 길게 말했지만 이렇게 딱 요약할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일본의 영주권이라 함은 체류기간 십 년이라는 일반 영주권을 중심으로 하되 특별한 조건에 따라 취득기간이나 절차가 달라질 뿐입니다. 그 특별한 조건이라 함은 고도로 숙련된, 한마디로 능력자 외국인이 받을 수 있는 고도인재 비자나 일본인 혹은 일본인 영주권자와 결혼해서 얻을 수 있는 결혼 비자만이 해당될 것이며, 우리 같은 사람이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나 영주권과 시민권의 차이에 대해서 헷갈리실 분이 계실까봐 아주 짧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나라에서 다 똑같이 적용되는 거니까 굳이 그 무대가 일본일 필요는 없고, 저는 편의상 일본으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영주권은 현재 나의 국적을 유지한 채 일본에서 거의 웬만한 제한 없이 살 수 있는 권리라고 본다면, 시민권은 현재 나의 국적을 일본으로 바꿔서 일본인이 되어야만 취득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일본으로 귀화해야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일본의 시민이 되는 거니 시민권, 상당히 직관적인 표현이죠. 제가 지금까지 영주권에 대해 얘기해왔는데 혹시 영주권 외에도 무기한 체류할 수 있는 비자가 있지 않을까? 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자면 영주권 외에 영구적으로 머물 수 있는 비자는 정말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면 극히 제한적입니다. 따라서 진정으로 일본에 정착하고 싶다면 영주권 취득을 목표로 삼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영주권에 대해 가볍게 알아봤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관련 자료를 찾아보시거나 전문가와 상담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일본 정착을 꿈꾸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